제가 왜 태국에서 사는지 그 이유를 설명드리려고 해요. 사실 와이프랑 결혼했으니까 태국에 살겠죠, 당연히. 근데 제가 예전에 그 해외를 많이 다니면서 해외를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 부모님을 잘 만나서 그런 것도 있고, 여행을 어떻게 이렇게 많이 다니다 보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갔을 때는 호주가 진짜 좋았어요. 호주는 얘기를 안 해도 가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음식도 맛있고 환경 자체가 너무 좋아요. 어느 정도였냐면 지금은 한국이 미세먼지가 되게 많아서 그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였어요. 맨 처음에 호주를 간 게.
หน้า เริ่ม จากตรง นี้นะ แล้วก็ พอจบตรงนี้ปุ๊บ ไปต่อตรง นี้ แล้วก็จบ
그런데 어느 정도 공기가 깨끗하냐면, 제가 그때 당시 호주에 큰아버지가 계셔서 한 달 동안 호주에 이제 놀러 갔다 왔단 말이에요. 막 놀다가 이제 비행기를 타고 한국을 다시 오잖아요. 근데 그 비행기 안에서 그 담요를 주잖아요. 그 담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나는 그 먼지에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호주에서 그 깨끗한 공기를 마시다가 조금만 먼지가 있어도 숨을 못 쉴 정도로 그렇게 공기가 좋았어요, 호주가. 그리고 물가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았고, 음식물에 대한 물가도. 근데 거기 막 닭고기니 꼬리 뼈찜이니 워낙 큰아버지가 잘 살아기도 했지만 너무 환경이 좋은 거예요. 막 그 시드니 막 거기서 오페라 하우스 구경하고 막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너무. 물론 호주라는 나라가 이제 인종차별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저 어린 나이에도 6학년 때 갔었는데 막 백인들이 지나가면서 엉덩이 까고 막 장난치고 경우인데, 하여튼 인종차별이 되게 있는 국가 중에 하나죠. 그리고 두 번째가 태국이었어요. 제가 2008년도에 태국을 왔었는데 진짜 태국이라는 나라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때 싸이월드 할 때였는데 싸이월드에다가 태국을 막 찬양하는 글을 엄청 써놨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태국 음식이 너무 맛있었어요. 태국 음식이 약간 그 한국 사람들이 약간 짜고 맵고 이런 음식 많이 먹잖아요. 태국 음식도 약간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매콤하고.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먹어봤던 음식 중에 잊지 못하는 게, 그때 이제 제가 회사 다닐 때였는데 그때 당시에 회사에 이제 태국의 어떤 그런 물건이나 이런 거를 무역을 위해서 왔다 갔다 한 일이 있었어요. 그때 저도 같이 왔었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통역을 하러 왔었죠. 영어로. 그때 이제 막 어떤 공장을 가다가 딱 멈춰가지고 그냥 가게를 들어갔어요. 일반 가게. 너무 배고파서 그냥 어쩔 수 없이 갔는데 거기서 먹은 음식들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태국은 어딜 가도 음식이 맛있어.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그때 먹었던 음식이 까파오 까이였어요. 까파오 무였나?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기억이 나는데, 하여튼 첫 번째로 이렇게 음식이 맛있었고, 두 번째로 저는 어린 나이에 갔으니까 그때가 22살? 24살? 군대 전역하고 바로 갔었는데 여자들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 한국 애들이 생각하는 그 미인의 그 기준이 있잖아요. 얼굴 조그맣고 눈, 코, 입 막 뚜렷하고 일단 이쁜 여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디서?
태국에 방콕에 갔을 때.
아, 음.
그리고 세 번째로 사람들이 너무 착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전에 이제 저랑 나이 비슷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세계에서 어떤 그 삶에 대한 만족도, 행복도가 가장 높은 곳이 방콕이거든요. 방콕.
치앙마이에?
몰라, 그때 방콕이었어.
아, 그래?
95%가 자기가 행복하다고 느낀대요. 태국 사람들은 95%가 불교예요, 불교. 그래서 <coughs> 다음 생에 더 좋은 인생으로 태어나거나 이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생에 엄청 착하게 살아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예를 들어 어떤 얘기를 했냐면 태국에 와가지고 어떤 가게를 들어갔대요. 근데 뭐 좀 보여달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돈을 세고 있었대요. 돈 뭉치가 이만큼 있었대요. 돈을 세고 있었는데 뭐 좀 사달라고 했는데 그게 거기 없었나 봐요. 그러더니 그 돈을 놓고, 세던 돈을 놓고 뒤에 창고로 가가지고 한참 찾다가 나오더래요. 그러니까 그 돈을 갖고 가면 어떡할 거야. 그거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태국 사람들이 그 정도 순진하고 그렇게 착해요. 그러니까 태국이, 방콕이 뭐라 그러지? 태국어로? 꾸릉탭?
กรุงเทพ
꾸릉탭이라고 하는데 원래 그 언어는 굉장히 길어요. 그 이름이. 너 다 알아?
ฮะ อ๋อกรุงเทพมหานครอมรรัตนโกสินทร์มหินทราวิทยาลัยพบนพระราชานีบุรีโลกอุดมราชนิเวศอ่านะอมรพิมานรัตนดิลก
원래 이름. 이게 태국 <laughs> 방콕 이름이에요. 방콕 이름.
어떻게 알았어?
알잖아.
어떻게?
유명하잖아. 제일 전 세계에서 제일 긴 도시 이름이 방콕이야.
아, 진짜?
어. 근데 그게 무슨 의미냐면 천사들의 도시예요. 천사들의 도시. 진짜 그때 와서 느꼈어요. 진짜 너무 사람들이 너무 착해요. 그러니까 도시잖아요. 방콕이라는 거는 태국의 수도인데 사람들이 너무 천사 같은 거예요, 진짜로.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게 불교의 그 문화예요. 불교의 문화. 너무 착해. 사람들이 나쁜 행동을 안 하려고 그래. 이게 태국에 그 게이나 트랜스젠더가 많잖아요. 그 대표적인 이유가 뭐냐면 얘네는 불교 문화이기 때문에 내가 트랜스젠더나 어떤 그런 게이로 산다는 거는 사실 상대방이 봤을 때 좀 이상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얘네는 불교 마인드로 보기 때문에 하나의 인간으로 보는 거예요. 저 사람이 게이거나 트랜스젠더거나 이렇더라도 착하게 살면 다음 생에 좋은 사람으로 태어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색안경 끼고 보진 않아요. 그 대신에 아무래도 가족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자기 아들이, 뭐 자기 딸이 톰보이라든지 게이라든지 트랜스젠더를 한다고 하면 좀 싫어하겠죠. 그런 거는 당연히 있어요. 가족의 그런 문제들은 있지만 그런 다양성을 인정을 하는 나라예요, 태국은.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사람을 그렇게 대하는 거. 뭐 그런 뭐 음식, 그다음에 뭐 두 번째 뭐 환경, 그다음에 뭐 세 번째 뭐 두 번째 여자, 그다음에 세 번째가 사람들 착한 거, 그다음 네 번째로 환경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비교하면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이 한국이 미세먼지랑 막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좀 그게 심하잖아요. 그리고 저같이 아 미얀마 있고 이쪽에는 라오스 있고 그쪽에는 캄보디아 있고 밑에는 말레이시아 있고 이래가지고 가운데 딱 껴 있어요.
어, 미얀마, 라오스, 베트남.
태국이 내륙 지방이에요. 그래서 엄청 더워요.
아,
진짜 막 그거 제일 더워요. 지금 이 동남아시아 있는 나라 중에서. 그거 빼고는 진짜 다 좋아요. 그러니까 되게 그리고 환경 중에 하나가 그런 환경 어떤 그런 기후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엄청 깔끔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손재주가 되게 좋아요. 손재주 되게 좋잖아요, 그치?
응.
마사지도 되게 잘하고 이런 거 만드는 거 이런 것도 눈썹 문신하고 이런 거 손으로 하는 거 이런 작업들을 굉장히 잘해요.
눈썹 문신,
손재주가 좋아요.
예술.
어. 그래서 태국 텍스처 같은 거 그런 거 보면은 되게 이쁜 게 되게 많아요. 그 패턴이 되게 이쁘고 그런 거. 그러니까 단점이 몇 개 있는데 단점 하나 또 얘기하자면 태국 사람들이 어떤 그런 시간 개념이나 이런 게 없다기보다 그냥 그렇게 그 불교적인 문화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자기 기분대로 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 근데,
그러니까 오늘 어디 가야지 친구랑 어디 만나자 약속했는데 취소하고 막 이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치?
아, 아, 안 갈래.
그래서 아 귀찮아 안 갈래.
아, 나 갑자기, 야, 너 지금 어디 있어?
어,
어? 뭐라고? 아, 나 지금 피곤해요.
어, 내일 보자.
좀, 어, 그냥 가지 말자.
이게
그리고 10시 보자고 하면 11시, 11시 반 와.
어, <laughs> 맞아.
약속 좀 안 지켜.
되게 느긋해요. 근데 이 민족성이 역사적으로도 나와요. 그러니까 예전에 캄보디아에 보면은 앙코르와트가 보면 나오는데 앙코르와트 당시에 이제 크메르 왕족이 태국 군인들을 이제 같이 용병을 뽑아가지고 같이 전쟁을 했는데 태국 군인들은 전열을 가다듬는다든지 뭐 이렇게 걷는다든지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 편한 대로 이렇게. 그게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게 장점일 수도 있지만 단점인 경우도 많아요. 자기 맘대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태국에 오면 남자애들이 이제 여자애들 만나서 막 이렇게 연락을 해서 이렇게 만나고 하는데 갑자기 안 나오고 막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 성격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그냥, 아니, 그냥 왜 그러는지 알아? 그냥 편하게 하면 돼.
음, 음.
그런 거.
어떨 때는 막 연락 안 하다가 갑자기 오늘 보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치?
너무 많지, 그런 거는.
어, 음.
근데 한국 사람을 만난 거면 그냥 이미,
시간 딱딱 정해서 하잖아. 태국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굉장히 부패했잖아요. 경찰한테 막 이렇게 그 운전면허증 밑에다가 이렇게 돈 껴서 주고. 근데 태국은 그게 진짜 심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민주주의가 아니라 그 입헌 군주제예요. 입헌 군주제이기 때문에 그 일단 그런 소수의 권력층이 대부분 많은 걸 잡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그런 경찰이라든지 어떤 그런 government의 힘이 굉장히 세요. 그래서 이제 태국 사람들 봤을 때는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런 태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민이 얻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많이 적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외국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되게 좋거든요. 저한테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태국에서 사업을 해야 되는데 뭘 팔고 싶다, 이걸 팔고 싶은데 이거 팔려면은 성분 뭐 그것도 해야 되고 뭐 세를 받아야 되고 막 Made in Korea를 만들려면 어쩌고 막 이거는 한국적인 생각이에요. 한국이 되게 그게 심하거든요. 한국은 허가를 받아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사업하기 굉장히 힘든 나라예요. 그런데 태국은 다 돼요, 돈이면. 진짜 내가 그걸 받아야 된다 그러는데 이거 받는데 막 한 달, 두 달 걸린다 얘기하는데 돈 딱 주잖아요. 일주일도 안 걸려요. 그 성분 분석 쓴 거 그거 직접 보지도 않아도 이거 보고 이런 거야? 알았어. 도장 딱 찍어줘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데 좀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불교 문화의 영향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해요. 그 불교적으로 생각하면 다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교육을 잘 받아서 어떻게 뭐 해야지 이런 게 별로 없는 게 내가 착하게 살고 잘 하면 내 생에 또 인간으로 태어나서 편하게 살 텐데 내가 굳이 이 생에서 막 그렇게 막 노력을 하고 막 이렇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몸을 팔아도 뭐 욕은 하겠지만 그 사람들 나름대로의 그런 인생이 있기 때문에 막 무시하거나 엄청 무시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당연히 무시하죠. 근데 심하지 않아, 한국처럼.
아,
그치? 한국은 유교 문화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 한중의 삼국 중에서도 유교에 대한 그 관념이 굉장히 강해서 그런 걸 잘 이해 못 하는데 불교적인 관점에서 얘기를 하자면 이해를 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태국에서 산다 그러면 특히 저는 지역적으로 어디를 선호하냐면 방콕이 되게 도시적이고 살기 좋잖아요. 근데 방콕 촌부리거든.
촌부리도 괜찮은데? 촌부리 파타야 있는 지역. 그거는 촌부리야.
음. 아, 그런데도 괜찮은데 저는 어디를 추천을 하냐면 방콕을 놀러 다니면서 살기 좋은 데가 북쪽으로 갔을 때 한 30분, 1시간 떨어진 데. 그럼 거기는 주말에는 방콕에 놀러 갈 수 있고 거기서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거기는 또 중국 계열이 많이 살아요. 날씨가 좋아요. 그러니까 막 12월 정도 되면 어느 정도냐면 자켓을 입어야 될 정도로 약간 쌀쌀한 날씨고 그렇게 많이 덥지도 않고 그 동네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나중에 여기서 이제 좀 살다가 얘 학교 졸업하고 이제 애들 교육 때문에 한국에서 좀 살고 하긴 할 건데 나중에 되면은 그쪽에 좀 살고 싶은 생각이 있더라고요. 태국 그 방콕 북부 쪽에.
나는
뭐 이민을 생각하신다던가 놀러 오신다던가 그러면은 방콕이랑 뭐 방콕 북쪽 이렇게 생각해서 놀러 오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살기도 좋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뭐 필리핀, 일본, 뭐 베트남, 베트남도 살기 좋은 것 같아요. 베트남도 살기 좋고, 뭐 라오스, 호주, 뭐 말레이시아, 중국, 미국 뭐 이런 데 가봤는데 살기는 뭐 좋은 것 같아요. 물가가 싸니까 좋죠. 물가가 싼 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높다고 해야 되죠. 가성비. 호주도 그런 나라 중 하나인데 돈이 좀 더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호주에서 한국 장사하는 것도 괜찮기는 해요. 거기서 뭐 Korean fried chicken 이래서 대박 난 경우도 있는데 일단 태국이 약간 한국에 대해서 그런 좋은 이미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잖아. 한국은 뭐가 유명해?
유명한 화장품, 음식, 남자,
음, 일본은 뭐가 유명해?
남자 말고 음식, 스시는 다 좋아하잖아.
음,
화장품도 있고 귀여운 것도 있고 인형 귀여운 인형도 캐릭터도 있고
음. 태국은 일본 남자보다 한국 남자가 유명하답니다.
많지. 응.
한국 남자가 케이팝 때문에 한국 남자가 여기저기 가면 진짜 난리가 나요. 진짜. 그래서 한국 화장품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화장품도 많고 한국 남자도 멋있고 이래서 태국에서의 그 한국에 대한 그거는 이미지가 좋아요.
응.
그래서 태국에 오시면 한국 남자가 거의 왕자야, 왕자.
왜냐면 내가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일본이 더 좋다고 말해. 친구들이 음식 본 거도 많고 거의 다 한국만 빼고 남자만 빼고 음식, 화장품도 괜찮잖아.
음. 남자만 빼고, 음, 음,
한국 거보다는
음. 유명하고
음, 유명한 것도 많고 과자 맛있는 것도 막 터키 그런 거 쿠리코 같은 거 많잖아.
남자는 남자는 한국이랍니다. 맞아. 이쁜 것도 많고.
아이스크림, 응. 귀여운 옷, 그 화장사는 아니고
그것 때문에 일본이 더 좋지만 남자는 한국에서 좋다는 거 아니야.
그럼 끝이야.
여러분, 한국 남자의 그 장난 아닙니다.
어떤 거?
한국 남자 인기 좋잖아.
아, 한국 남자 그냥 그래 다는 아니고
그래도 막 빠통 가면 막 장난 아니야, 한국 남자.
다 가면 다 오빠라고 부르죠.
오빠 진짜 오빠는 진짜 전 세계 공용어야. 어디 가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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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빠라. 이 친구들도 오빠라 그래. 남자애들은.
응. 잘 몰라서 그러는 거지. 남자는 어떻게 남자한테 부르는지도 모르고.
어쨌든 싱글의 한국 남자분들 좋은 태국 여자 많이 만나시고 여기서. 나 좋은 태국 여자 만났잖아.
누구?
좋은 태국 여자 만났잖아 나.
그래?
응, 응, 응,
진짜지? 꽉 친해? 행복해?
응,
행복해?
응.
이거 봐. 원래는 이렇게 물어보면 행복해? 어, 그럼 당연하지.
응, 얘기했잖아.
지금은 행복해? 응.
행복하다고. 행복하다. 뭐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그렇게 하면서
이쁜 와이프도 있고
태국에서
똑똑하고.
말 좀 하자.
<laughs> 많이 하면
태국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뭐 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뭐 제가 살고 싶은 나라 2위니까 태국이 춥지도 않고
자기 저의 와이프 이쁘고 똑똑하기 때문에.
추운 게 싫어서 한국이 빨리 미세먼지가 좋아져서 한국으로 갔으면 좋겠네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